아까 뭐 하시네? 남의 여자친구랑 뭐 하시냐고.
민주당 장경태 의원 성추행 혐의로 고소당했습니다. 항거불능 상태를 이용한 추행입니다. 피해자는 술에 취해 저항조차 할 수 없는 상태였고 주변에서 말렸는데도 추행이 벌어졌다는 겁니다. 더 가관인 건 장 의원의 태도입니다. 전혀 사실무근, 강력 대응하겠다며 오히려 큰 소리만 칩니다.
제가 아는 건 없고요. 뭐 강력하게 대응할 겁니다. 거기에 대해서 여자분은 먼저 취재하시죠. 그리고 남자분도 취재 한번 해보세요. 아니, 네, 잠깐 있다가 간 것밖에 없는데 전혀 사실 무근이고요. 그러니까 무슨 사실이 없는데 뭘 설명하죠?
좀 설명 가능할까요?
아니, 그냥 자리가 있었고 저는 잠깐 늦게 가서 바로 온 것밖에 없어요.
예.
그리고 아니, 저 내용을 전혀 몰라서 지금 조사 받으러 오라는 사실도 없고 뭐 고소를 한지도 기사로 봤기 때문에 전혀 아는 게 없습니다.
고소장 접수된 것도
강력하게 대응해야죠.
당 지도부에도.
미투 운동 때 그렇게 페미니스트 행세하던 분들 지금은 왜 이렇게 조용합니까?
아니, 뭐 아무 사실이 없는데 오늘.
구독과 좋아요로 진실이 묻히지 않도록 함께해 주십시오.